기억력 향상에 도움되는 7가지 훈련. 기억력은 우리가 무언가를 배우고 연관시키고 일상생활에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능력이다. 우리가 단기, 중기, 장기적으로 정보를 저장하고 기억할 수 있게 해주는 복잡한 대뇌 현상이다. 이 덕분에 우리가 수백 가지의 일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기억 능력은 떨어진다. 뇌 변화로 인해 현저하게 나빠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무언가를 기억하기 어려워진다. 시간이 지나면 중요한 것도 잊어버리고 삶의 어떤 측면마저도 잊을 수 있다. 이런 상황이 점점 더 나빠진다는 게 문제다. 그리고 심각한 경우에는 알츠하이머 같은 질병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 따라서 언제나 주의를 기울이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하며 뇌 활동을 단련시키는 훈련을 해야 한다. 이 글에서는 기억력 향상에 도움되는 7가지 훈련을 소개한다. 새로운 것 배우기. 배우는 것은 나이와 관련 없다. 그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기억력을 강화시키고 유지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이다. 뇌가 편안한 상태에서 벗어나 정신 기능을 활성화시켜준다. 보통 극복해야 할 도전이 없을 때에는 이 기능이 꺼져 있다. 따라서 기억력 저하를 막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새로운 도전을 해보자. 새로운 언어 배우기. 새로운 주제 연구하기. 악기 연주하기. 관심 가는 사실 찾아보기. 2. 간단한 정보 기억하기. 마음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뭔가 복잡한 것을 배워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간단한 것을 기억하는 훈련만으로도 충분하다. 이를 통해 뇌를 단련시킬 수 있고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여 기억할 수 있다. 매일 뭔가 새로운 것을 기억하려고 노력해보자. 전화번호, 생일, 슈퍼에 가서 살 것, 주소, 또 일주일 중 하루를 정해 먹은 음식을 기억하거나 어제 업무 시간은 어땠는지 기억해보자. 3. 머릿속에 지도 만들기. 지도를 만드는 것은 기억력을 강화시킬 수 있으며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간단한 활동이기도 하다. 또 공간 지능을 개발시키는 데도 도움된다. 새로운 장소를 방문할 때처럼 마음속에 새로운 지도를 그린다. 전체 경로를 추적하고 그 길에 새로운 정보를 추가한다. 4. 두 문자 혹은 약성구로 기억하기. 두 문자 혹은 약성구 같은 단순한 오락은 두뇌 다양한 부위 기능을 활성화시켜준다. 이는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된다. 기억해야 할 키워드 첫 글자로 어떤 단어를 만들어 기억해보자. 두뇌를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 5. 감각 활용하기. 시각 정보는 뇌에서 어떤 물체를 구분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무언가를 만지면 이 무언가를 다른 무언가와 구분할 수 있다. 이는 중요한 정보를 처리하는 대뇌 영역을 활성화하고 강화시켜준다. 앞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이 점자로 된 글자로 글자를 인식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다. 이 과정에서 뇌는 더 많은 방법을 개발시킨다. 동전을 통이나 동전 지갑에 넣어놓고 손으로 만져 어떤 게 얼마짜리인지 맞추는 훈련도 한 가지 방법이다. 6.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손 사용하기. 늘 사용하는 손 말고 반대의 손을 사용해 본 적 있는지? 사용해 본 적 있다면 어땠는지? 어렵지 않았는지? 아마 어려울 것이다. 하지만 기억력을 활성화시키고 기억력을 단련시키는 데는 좋은 운동이 된다. 반대 손을 사용하는 것처럼 뇌 반대편을 사용하면 대뇌 피질 부분을 확장시키는 데 도움된다. 대뇌 피질 부위는 손으로 무언가를 만져 정보를 처리하는 것을 담당한다. 평소에 사용하는 손 말고 다른 손으로 다음과 같은 작업을 해보자. 글쓰기, 양치하기, 전화 통화하기, 숟가락 사용하기. 7. 음악 듣기. 음악을 듣는 것처럼 간단하고 즐거운 활동도 기억력 훈련이 될 수 있다. 정신 건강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된다. 이 활동은 특히 클래식 음악을 들을 때에는 대뇌 능력이 향상된다. 이는 연령과 관계없다. 음악은 뇌세포를 자극하고 집중력, 기억력을 최적 상태로 유지시켜주며 청각 발달도 자극해준다. 기억력이 자꾸 떨어져서 고민인가? 뭔가 금방 잊어버리는가? 그렇다면 이 글에서 소개한 기억력 훈련법을 따라 해보자. 기억력이 좋아질 것이다.